세게 요거만 있으면은 제가 해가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케이, 머리는 이쁘게 잘랐네요 진짜. 유아인, 럭아인. 자, 수염은 제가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 수염을 하기 위해서 요런 기계 세게 요거만 있으면은 수염을 주로 보시면은 여기 턱 length가 조금 길고 이 턱에서 여기 구루나루 쪽으로 갈수록 약간 이렇게 그라데이션인데, 사람들이 궁금한 거 수염 관리 어떻게 하는지 해서 제가 해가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먼저 여기부터 시작해요. 2.5, 여기서 여기까지는 2.5, 이제 살짝 올려서 이제 3, 3으로 해서 여기서 여기까지는 3으로 갈 거예요. 살짝 여기 라인이랑 지금 여기 라인이랑 살짝 이게 차이가 날 거예요. 자, 이제 3.5, 3.5로 여기서 여기까지. 자, 옆에는 끝났고 라인은 이걸로 정리하고, 이제 여기 이거는 진짜 가위로, 여기랑 턱 수염은 가위로 해야 돼. 자.